네, 안녕하세요. 제이케이주택 김영민 팀장입니다. 이번에 보실 현장은 부천시 상동에 있는 로하스캐슬 아파트 전체 이십삼 세대 총 십일 층 건물인데요. 그 중에서 팔 층에 있는 테라스 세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네, 여기는 입구가 특이하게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어요. 네, 기역자로 되어 있고 옆에는 이제 그 신발장이 이렇게 네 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조금 미로 같은 구조인데요. 일반적인 구조는 아닙니다. 오시면서 방이 있고 또 이쪽에도 방인데 일단 거실 쪽부터 한번 둘러보실게요. 네, 이렇게 기역자로 된 복도를 따라서 네, 방이 다 이쪽에 몰려 있는데 복도를 따라서 이렇게 이주되고 보시면은 거실이 있습니다. 음. 어, 전망이 좋습니다. 여기는 전망이 상당히 좋네요. 네, 전망 한번 보여주고 가실게요. 네, 어, 전망이 끝내주지요? 네. 아, 날씨도 좋고. 네. 지금 현장 보시면은 이제 티비 아트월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 대형 타일 소재의 고급스러운 대리석 느낌의 티비 아트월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 <clears throat> 그 소파짜리, 예, 소파짜리 같은 경우도 뭐 한 오 인 소파 이상, 예, 놓을 수 있는 기다란 자리가 나옵니다. 바닥은 강화마루 재질이고요. 예. 이쪽에 보시면은 예, 냉장고 자리가 이쪽에 냉장고, 김치 냉장고를 놓으실 수 있는 자리가 나오고요. 이제 요 정중앙에 에어컨, 삼성 무풍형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주방 보시면 디귿자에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고요. 예, 상판은 인조 대리석 재질이고, 그리고 이제 인덕션 이 구와 하이라이트 일 구의 하이브리드, 예, 렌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세코 정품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는 엘지 광파 오븐 렌즈, 렌지와 오븐이 동시에 가능한 그런 기능이 있겠습니다. 예, 이쪽 보시면은 뭐 거실 쪽에 뭐 이렇게, 예, 세탁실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잘 되어 있어서 예, 문 열고 환기도 잘 하실 수 있는 이런 다용도 공간이 중간에 있습니다. 네, 이쪽 방 쪽 한번 보실게요. 네, 방 쪽으로 들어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미끄럼 방지 타일, 그리고 이제 기본 해바라기 샤워 부스까지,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방으로 보실게요.
여기는 중간방, 예, 중간방 첫 번째 방인데요. 예, 이렇게 창문이 나와 있고, 그리고 침대 큰 사이즈까지도 다 수납이 가능한, 예, 한 일곱 자에서 여덟 자, 한 여덟 자 정도 되는, 예, 크게 여덟에서 아홉 자, 예, 그 정도 되는 방입니다. 침대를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다가 그 소파, 아니 책상이랑 그리고 이렇게 장롱까지도 놓으실 수 있는 작지 않은 방입니다. 예, 또 이제 두 번째 중간방 보실게요. 예, 두 번째 중간방은 상당히 넓습니다. 예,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창문들도 나와 있고요. 이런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은 아이들한테 이렇게 작지 않은 방을, 예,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세탁실 한번 보실게요. 어, 세탁실은 이렇게 사방으로, 예, 사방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난방은 개별 난방 대성 S라인 친환경 도시가스 보일러고요. 이제 마지막 안방 보시겠습니다. 여기는 좀 구조가 특이해서 이렇게 순서에 상관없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전실 구조가 되어 있어요. 특이하네요. 그죠? 네. 전실 구조 되어 있고, 이제 안방 공간이 있는데, 이제 안방과 보시면 안방 외에도 이렇게 이렇게 발코니 같은 공간들이 또 되어 있어요. 예, 발코니 공간이 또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방 욕실이 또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우. 네, 여기가 최고네요. 예, 안방에 보시면은 이런 대형 테라스, 예, 대형 테라스, 단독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뭐 의자를 놓으시고 고기를 구워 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밑에 층이 아니니까 뭐 위쪽으로는 창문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단독 테라스로 이제 좀 자유롭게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수도도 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물놀이까지도, 예, 가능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수도까지 설치되어 있고. 예, 이상 로하스 캐슬 팔 층 테라스 세대, 예, 여기는 실평수는 한 스물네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형 테라스와 각종 발코니가 특징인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